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식품 건조기를 소개할까 해요. 고추 건조기를 지금 주문해 놓았는데 대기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십육 일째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기다리다가 못 참고 식품 건조기로 조그만 걸 사가지고 지금 고추를 말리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십 단이에요. 제법 많은 양이 들어가더라고요. 고추도 잘 마르고 오십 도로 설정해 놓으면 이, 삼 일이면 다 말라요. 색깔도 이쁘게 마르고 꽤 쓸만해요. 안을 보실까요? 많이 담기죠? 한 칸 더 볼게요. 이렇게 가득 찼어요. 많이 담기죠? 이게 가격이 십만 원 조금 넘는데 백 주 이내이신 분들은, 고추 백 주 이내로 심으신 분들은 이거 괜찮아요. 그리고 백 주 이상 심으신 분들은 고추 건조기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많이 마른 것도 보여드릴게요. 아, 보시면 이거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마른 것 같아요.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나왔죠? 여기도 이렇게. 이거는 구십 퍼센트 정도 말랐어요. 그래서 이게 다 마른 거는 빼줘야 되고 덜 마른 거는 더 두어야 돼요. 그리고 아래쪽을 빨리 마르고 위쪽은 좀 천천히 마르기 때문에 차례를 바꿔줘야 되고요. 제법 쓸만합니다. 곧 식품 건조기 사용 후기, 후기였습니다.